나이스. 한 명 더.
음, 뭐야?
아, 나 이거. 어, 뭐? 이쇼 있잖아, 이쇼.
아, 황변용. 아씨, 난 축캔데 줘야 되는데 이상하다.
아,
깜짝이야, 씨.
한 대도 안 맞네, 한 대도 안 맞아. 안 들어오고 다 밖에서 뭐 잠수가 이거. 건빵 새끼 이제 움직이네. 라스다 라스. 일을 도와줘볼까? 어.
응, 저거. 아! 진짜.
기가 막힌 포기지. 어이구야. 일 가자. 오, 왔다, 원영아. 이도 있다, 이. 둘이다.
아, 또 어디 가지? 우와, 뭐, 씨, 뭐.
와, 이 졌다, 이거. 어. 와. 뒤로 뒤야, 뒤.
안다. 보고 있다.
야.
따라오지 마, 씨. 길이나 막으면서. <laughs>
<laughs> 어, 뭐야, 씨발. 와, 씨발. 이로 조심해. 나이스.
얘네 안 와. 아, 이러가 내거 잡았어. 라라, 달봉이.
무시라. 그런 거 아니야? 이런 티티다, 티티.
이쪽으로 간다.
아, 이런 다일이야. 이창 안 와, 임마들.
다 니 거다. 동아 다 니 거야. 그렇지. 하하하하하.
슈퍼 쟤는 뭐 안 해지.
이리야, 이리야.
어, 내 앞에도 있노.
아, 잘 가자. 어디야?
저기 앞에. 뒤에 소리 나는데?
아.
아? 와, 써 나온다.
오, 뭐야, 이 새끼. 씨발.
어.
오, 놀래라. 여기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.
한 명 더 있다, 이거.
빨리 전화도 좀 받아줘. 그 일찍 내려라 해라.
обнаружена бомба! Понял.